자, 지금 배 방역하고 있습니다. 저 선장실도 해가지고 이렇게 방역 처리하고 있고요. 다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. 선실도. 선실 한 번만 해줘. 이 안에까지. 자, 구명조끼도. 다 뿌려, 벽면까지. 구명조끼며 선실이며 다 하고 있습니다. 반대쪽에서 나올게. 자, 저도 도와주고 싶은데 제가 지금 팔이 뿔질어져 가지고 못 다드리고 있어요. 자, 화장실도. 가장 민감한 화장실도 소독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. 너무 길어지면. 자, 화장실 방역 중입니다. 꼼꼼하게 안 보이는 데까지 잘 방역하고 있어요. 자, 저쪽으로 해줘.
자, 워너비어도 선실 싹 방역하고 있어요. 반대쪽에서. 자, 이렇게 방역을 다 했습니다. 이게 저희 남당피싱 선단에 있는 배 세대는 모두 다 방역을 마친 상태인데 뭐 딱히 티가 나는 건 없어요. 그냥 뭐 이렇게 곳곳에 뿌려야 될 곳, 방역해야 될 곳, 이 난간에 뭐 선장실, 선실, 뭐 화장실 등을 비롯해서 다 일단은 방역은 완료했습니다.